두 번째 풀이는 신발끈이죠. 신발끈 공식을 사용합니다. 이게 누구 거지? 파스칼 건가? 파스칼의 사선 정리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하프스 아니, 아니네. 뭐야? 파스칼이
하프스는 중선 정리. 가우스인가?
아니요, 파스칼 맞는 것 같아요.
파스칼의 사선 정리였나? 하여튼 사선 정리야, 사선 정리. 가우스의 사선 정리였나? 파스칼. 하여튼 이거 쓰면 되죠? 이거 써서 여기 P를 처음부터 a, 2분의 1로 두고, 아, 정석은 당연히 이거야. 동원이가 풀이한 게 정석이고, 시험장에 가서 저게 활용될 일이 많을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바로 설정해 버립시다. 2분의 1에다가 절대값 씌워놓고 마이너스 1, 0, a, a분의 1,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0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래서 절대값에다가 곱하고 마이너스 a분의 1 곱하고 마이너스 4 곱하고 0 닫아버리고 마이너스 곱하고 0 곱하고 0 곱하고 플러스 4 이렇게. 어? 뭐가 없지 않나 지금?
마이너스 4a.
어? 어?
이거 반대쪽. 네.
뭐가 없다, 그지?
마이너스 4 말고 마이너스 4a.
어디가? 여기가?
네.
아, 여기를 잘못 적었어요. 마이너스 4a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끝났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가 전부 다 있는데 이거 그냥 전부 플러스로 바꿔도 상관없지? 맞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랑 똑같아지죠? 이거랑 똑같아지잖아. 네. 그래서 산술기하 써주면은 또 되는 거야. 되겠어? 이게 지금 동원이가 다 구해놔서 그렇지 원래는 이거 직선 방정식도 조립해야 되고 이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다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치?